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일본 회사들이 한국에 들어오겠다며 울고있는 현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강행 등 여러 문제로 양국의 문제가 골이 깊어가는 가운데 이제 업계 관계자들의 목소리가 다방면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수출 규제의 중심 기업이 된 삼성이나 하이닉스에 실제 근무하는 사람들이나 지인 등을 통해서 업계의 현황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우선 반도체의 장인으로 알려진 유노가미 다카시 같은 경우에는 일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일본은 스스로 무덤을 판 것이고 일본 반도체 산업은 사실상 미래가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유노가미 다카시 미세가공 반도체 연구소 소장은 과거에 일본 반도체 붕괴에 관한 저서를 집필했고 일본의 반도체 산업 구조에 대해서는 해당 분야의 최고 전문가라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혀 과장한 바가 아니고 실제 이미 현직에 근무하는 사람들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 국내 기업 현직에 근무한다는 A씨는 최근 일본의 회사들이 한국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말을 건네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해서 막아버리니까 아예 모든 장비나 기술 노하우를 들고 통째로 한국 기업이 돼버리겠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일본에서 핵심 원료를 제조한 다음에 한국으로 넘겨주면 한국 내의 일본 자회사들이 다시 그것을 재가공한 다음에 삼성이나 하이닉스로 넘겨줍니다. 그러면 삼성 하이닉스는 그것을 라인에 투입하거나 다시 중국의 라인에 재수출하는 형식인데 이제 핵심 원료 제조 기술 라인까지 아예 통째로 한국에 가지고 들어가겠으니 제발 한국에서 거래를 끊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공개된 오피셜은 아니지만 관계자들은 짧게는 이 년 안에 일본에서 한국에 소재 공급을 해오던 업체들은 거의 다 도산할 것이 확실하다는 분위기라서 그와 같은 절박한 오퍼가 나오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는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장 일본 유수의 반도체 제조업체들은 일본 정부의 이와 같은 카미카제식 공격에 분노를 느끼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든 파산만은 피해야 한다며 삼성과 하이닉스의 관계자들에게 지속적인 미팅을 요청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에도 결국 일본 정부의 입김에 의해 특허 관련 소송 혹은 국가적 소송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아무리 한국의 모든 공장을 통째로 옮긴다 할지라도 당국이 걸고 넘어질 게 뻔하므로 우선은 국내 업체는 모든 총력을 동원해서 국산화 혹은 일본제를 제외한 외산을 도입해 탈일본화를 한다는 방침으로 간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 반도체 업계는 완전 파산을 향해 가고 있다고 전하면서 자신들은 한국 반도체 업계의 급소를 찔렀고 그것은 한국 경제를 무너뜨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으나 그러한 예상은 구십 년대에나 일어날 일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기술 수준은 과거 일본이 반도체를 지배할 때와는 많이 다른데다가 일본이 막대한 흑자를 보고 있던 한국 시장에 오히려 정치적 논리로 공격을 가했기 때문에 반도체는 시작이고 일본 전반에 막대한 흑자가 감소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일본 업계는 아베 총리가 지금이라도 빨리 한국에 사죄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일본 반도체 장인 유노가미는 한번 깨진 신뢰는 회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본 반도체 산업의 미래는 사실상 끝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